난 영 점 이, 영 점 삼? 그 정도?
나도 양쪽 차이가 좀.
어, 한 영 점 일 정도 차이나? 얼마 안 나? 어, 둘 다 나빠.
음, 내가 top 가야 되나?
아,
어.
게임이나 해. 할 거 없으면.
하고 옛날 그 있잖아, 스와이프 벽
어.
그거 깔아놓고 한 일 분 하고 바삭 <laughs> 존나 게임도 있어 안 하니까. 아, 나 알피지 같은 거 하나 다운받아서.
그러면 이제 또 동결제라고 지랄하지.
아니, 왜, 왜 스마트 키가 다 풀려있어?
나, 나 그런 차라리 이렇게만 사서 하고.
응.
음.
스마트키?
아니, 뭐 인폴루전 이런 거 사든가.
야, 와우해라.
아, 그거?
어.
와우하라 해라, 와우.
재밌어.
아니, 와우하라라고.
저건 또 하필 아나야?
아, 아, 아닌가? 아,
재밌다 그거.
아깝다.
아니, 아, 이러면, 아씨.
어?
아시도, 아시도, 뭐, 아, 나,
답 한 명.
저 들어가야 했긴 한데.
뭐,
어.
상훈이 뭐하냐?
상황 내가 어떻게 알아? 뭐 수업 받겠지.
수업하고, 수업하고 있었나?
지금 수능 하면 원래 오후 수업만 하잖아. 근데 오늘 아마 정상 수업 했을걸?
음, 우리 회사도 정상 출근했어요.
다음 주, 들어가, 다음 주 수요일에, 다음 주 목요일에 어떻게 또, 아, 수요일에 전화해볼까?
그러니까. 근데 그 뭐고 포항에 거기에 금 갔다 하더라. 학교에.
와, 지금
아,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지진이 컸나 봐.
이게 일주일 만에 고쳐지는 않네.
고치는 건 둘째치고 상황을 보겠다는 거겠지. 일주일 동안. 너 지진 나면 며칠 여진 나잖아.
그러니까 오늘, 오늘 아침에도 났던 경, 경주에 났대.
오늘 아침에도?
아침 한 몇 도로.
아, 나왔구나.
근데 난 나는 지진 온지도 몰랐어.
나도 아, 어제 어제 나 몰랐는데 어제
그러니까
저 답 갈게요.
느꼈냐 시속.
음,
나 학교에 있을 때는 지진 오면 바로 직방이었는데 여- 그쪽은 바닷가라서 그런지 잘 오더라고.
빠져, 빠져, 빠져.
아, 나
눈치가 좋네.
음, 나 우리는 뭐- 어 맞아.
기숙사 전체도 풀려가지고
나도 그 우리 원룸 니 못 봤지? 거기 가면 건물 족같게 생겼거든.
그냥 빼고.
그거 씨발 막 흔들리고 그랬어.
칠백 족같다.
너 진짜 앉아 쾅쾅쾅 내가 의자에 앉아.
난 내 몸이 흔들린 줄 알았어 그때.
근데 나도 무슨 신기하다. 나도 근데 다른 사람 숨었지만 아마 진짜 세게 나서 무서웠어.
어, 뭐야?
음.
어,
그다음에 일단 밖으로 나가라. 어떻게 나갈 수 있으면 나가라.
털 수 있어요? 있으신?
있어요.
중에
아까, 아까 펄스 쓰려 했는데 역행
음, 빠져, 일단.
그래서
썼어요.
알렉이 힐을 주겠지? 안 주네 샹년.
아, 게임하고 있냐?
히오스.
아이고.
히오스.
아, 아쉽. 아, 그러면 일단 방해하지 말고 난 그래서 전화해볼까?
어.
저기
아,
구석에 번호 줄까?
내일 보자.
그래? 내일 보자.
어.
아.
일석삼조 각이군.
아이, 그거 빨리, 어?
폭주. 저 올라가요.
유료 게임 한다고 할 때 와우를 추천하시는 씨발라마.
하나.
뭐래 씨발 폰게임인데.
응.
아, 씨발.
어허. 님 구슬.
아, 이거
님 빠져, 빠져.
사거리가 적응이 안 돼.
아니, 스마트 키를 빼셔야. 용과 용의 싸움.
볼만한. 뒤에, 뒤에, 뒤에. 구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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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단.
응 침묵.
구단. 평, Q, W, 튀고.
일석삼조 괜찮네?
음, 그러면은 그냥 기본적인 유지력이 엄청 유연해.
그러니까 쿨감이 생각보다 영향 많아도 그렇고.
예, 들어오시죠.
구슬 먹을 사람?
어 풀피야.
저 만화 없어.
일석삼조 이거 좋은 특이네 생각보다. 쿨감 이 초 돼서 어디다 쓰겠나 했는데 영향 생각보다 체감이 오지네. 아, 아 이거 아 세 명 이후에 쿨감이 여러 번 적용되는데?
그래요? 응?
아, 그래?
그래요?
어 이거 네 명 받으면 쿨감 사 초 적용이야. 좋네 이거.
님?
왜 가는지 알겠다.
아, 아, 좋아. 빠져, 빠져, 빠져.
계속 힐 계속 돌리고 있잖아 지금. 이게 네 명 다섯 명 하면 바로 Q cool 돌겠는데?
아, 그래요? 어, 개꿀이네.
이러, 이러면 쿨 사 초 감소. 좋아 이거.
수면이 빠졌다고?
어, 님들.
살려줘요. 살려줘요.
음, 왜,
음. 도태는 터졌는데 힐을 못 봤어. 쿨이라서.
왜지, 왜지죠?
응, 안전데.
예?
예?
힐리 주지.
포탑을 무리하게 다이브를 해서.
우리, 우리 트레이서님이 좀 무리해서 <laughs> 잘라가길래 저도 들어갔다가.
응? 응?
그럴 수도 있지.
역행인데.
어? 저 알렉스타자 춤추네.
옛, 옛, 옛말에, 옛, 옛말에 겐지 트레이서는 따라가지 말랬어요.
와, 야, 바지 패딩은 뭐냐, 씨발.
아, 네.
뭐라고?
예.
바지 패딩은 뭐냐?
수면아 빠져라.
뭐라는 거야?
바지 패딩.
몰라?
님들, 님들, 나 가곤 있는데, 이렇게 쳐맞으시면 어떡합니까?
아이고, 수면아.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힐 밴.
W, Q, 아이고, 무서운 놈 왔다. 빼자.
바지 패딩. 디스코드에 올렸다.
W. 어, 아, 삼 인캐?
아, 왜 저게 삼 인이 아니야?
뭐.
아이고, 아깝네.
아닐 수도 있지.
W.
저거 먹는다. 우리도 캠프 먹자.
안 먹는데?
안 먹.
우드?
이게 골리앗 먹으러 간 것 같은데?
아,
저거 먹어도 되지 않나? 저거 쓱 빼먹으면.
빼먹어도 됐을 것 같은데.
늦었다.
늦었지.
늦었다.
안녕. 안녕.
어? 아나가 있어?
어, 아나가 여기 있어.
<laughs>
힐 안 했으면 몰랐는데.
안녕.
리얼.
그러게. 캔 먹죠. 캔 먹는 게 어떤?
갈래? 저 전멸 하나.
둘, 셋.
W, 형, Q, 형,
뚫어보자. 요?
형, 평. 역행.
아이씨.
W. 답은 투신!
아 이거 아 십 렙 찍고 갈걸. 아 이러면 죽는데.
요?
아이고 아까워라.
Q, W.
뚫어보자. 뚫어보자.
옷을 드셔드립니다.
어우, thank you, thank you.
싹.
극기의 바람.
오스.
존나 잘 차요.
뭐지?
Q.
뚫어보자. 뚫어보자.
하하하, 아이, 씨발.
뚫어보자.
오케이 저그 이, 일.
와, 저 뭐야?
뚫어보자. 뚫어보자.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아깝다.
저글링이 생각보다 체력이 많네?
어?
만화신 거 아니야? 천엔 없다.
구슬
둘, 일.
아직 안 보여요, 친구들.
아즈보가 안 보이면 올라와. 여기 있네, 여기.
여기다 걸어. 아 아이고.
아, 히벤 족같다, 진짜.
아, 왜 밀어?
그 미리 왜 미쳐? 와. 왜 미쳐? 저 궁이 있어요, 이제. 축성일 것 같아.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죽성이야?
Q, 궁 쓰고.
어 밥이?
님님. 아이고.
아씨.
아, 축성이네. W.
아 왜 빼는 거야? 들어왔으면 끝까지 들어오지.
Q.
전 수면 먹어가지고.
떡 좀 받아가십시오. 예?
구슬이 더 중요합니다.
왜죠?
아씨, 아까 안 밀었으면 이거 성취 미는데. 아씨, 개새끼. 하필 굴단을 쳐밀어.
밀
어, 이거 먹을 수 있나?
먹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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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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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아야. 떡 돌리십시오. 굴단?
잡죠?
뿅뿅뿅 하면은 굴 잘 텐데. 어?
어?
우리? 음, 먹어야지.
이거 먹고,
고맙고 너무 고맙고.
안아, 안아.
저 마스.
님 역행. 어. 빠져, 빠져, 빠져. 계속 빠져.
어우, 왜 이렇게 아파. 너무 아파.
와, 씨, 뭔 딜, 뭔 딜이야?
덩치 아닌가?
아, 왜?
그런가?
나집 두지보가 더비딜인 것 같은데.
두꺼비? 부질 것 같아. 어.
뭐지?
어?
Q.
야, 너 팝이지?
평.
어.
뭐지 이 친구? <laughs>
치유의 벼락.
설마 들어오나? 설마 들어오나? 설마 들어오나? 들어오네.
좋았네. 그. <laughs> 용병 때문에 딜을 못 넣죠. 구슬 먹고.
힐 밴 들어온다.
안 들어왔다. 빠지죠? 굳이 이제 대체할 이유가 없는데. 우리 차에 이제 슬슬 위에 있는 거 먹어도 됐었는데.
아이고, 들어갈 뻔.
뭐라 그래? 우리 십삼이야.
빼세요. 신호기입니다.
어?
아니야.
이거는 뒤로.
네.
술탄 빠짐.
파킹.
아마 힐 밴 빠짐.
답 가죠. 어? 어?
얘한테 어그로 끌려봤자 상관은 없는데. 아, 위로 갔네. 위에 거 일단 신호기 먹죠.
독성 씹혔?
저 아래로 갈게요.
악성 반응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특성.
아래 신호기로 갈게요.
악성?
어.
아. 잘 써야 좋지.
이거 도태랑 같이 쓰면은 꽤 무난하게 쓸만해.
여기 셋, 최소 셋,
악성 뭐더라.
그 더블유 맞춘 놈 그 이 장판이 터트리면 속 바꾸는 거 이 초 동안.
다 왔어. 빠져. 어,
가죠?
쓰기 힘듭니다.
하나, 둘,
폭탄 있어요?
응.
오, Q, 평, 평.
아, 이게 안 붙어?
아래 기절, 아래 기절, 아래 기절.
이게 안 붙어.
E, W, Q, 나지보, 기절. 축성, E, W, 역행세요. 힐.
오케이. 지금 쿨 돌았어요.
오.
아이고,
저
<laughs>
죄송.
mana가 넘쳐.
위로 가죠?
어, mana가 넘쳐요.
위로 가죠.
문 까보십시오.
음, 문 깔라면 너무 걸리네.
어, 팝이.
<coughs> 뭘 돼? 뭐가 뭐? 아.
팝이 뭐 상향 먹었나?
아니.
이거 잘 맞는 느낌이.
아파, 아파, 아파요. 두지보 아파요. 두지보 라인 클리어 좋아요.
쌤.
어. 그렇지. 나 빠지고 보자.
저 뒤로 돌아요.
나지보 안 맞았다. 니트대 피 없어요.
피가 왜 이렇게 스펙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W, Q, 굴단 기절,
어, 아파요.
W, 평.
어, 나노 나노.
어, 왜 이리 스펙 깎여 한타가.
왜 저기다가 해? W.
거미 싫어요.
마나가 없어요. 마나가 없어.
음. 어?
마나가 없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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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Q, 아나 기절, W, 평. 얘는 날았고.
아, 이거 힐.
저 마나 없어요. 빠져야 돼요. 기절 못 넣어.
구슬?
기절 못 넣어. 아니면 바로 샘 먹을 수 있는데.
디리엘?
갑니다. 골리앗 먹죠?
안녕.
잠
<laughs> 너 갈 수 있을 것 같지, 쌍년아? 어? 가겠네.
가네.
아니, 안 돼.
내가 합류가 늦어서 가네. <laughs> 골리앗 이거 드실?
음, 맞아. 두 번째 W를 못 맞췄어.
이거 드실? 평, Q, W, W.
끌어보자.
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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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빠지면 안 돼. 거기서 싸우면 안 돼. 거기서 싸우면 안 돼. 아, 됐어. 덩치 빠진다.
오케이.
자,
어, 힐 너무 편한데?
<laughs> 서로 진짜 힐량이 왜 이래. <laughs> 진짜 이것도 지옥이다.
뭐 풀 피었다가 딸 피었다가 풀 피었다가 딸 피었.
우드? 아, 우드는 안 되겠다.
오, 눈 안 되겠고.
축성 때문에.
애들 다 부화됐어.
어.
누구 노릴까?
나지보가 설마 골리앗 쳐먹고 있나? 아니네.
빠지죠. 너무 아프다.
아이고 축성 축성 조심.
수면 족같고.
어? 땄네?
와, 이거 밀쳐지네. <laughs> Q. 안 맞았고.
떡 받으십시오.
빠지죠. 저구와, 저구 온다. 저구 오면 밀 수 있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어, 님님님님님. 난 상관없는데.
오, 도태 좋아요.
뭐 피가
평, 평,
<laughs> 피 왜 이렇게 차?
도태 좋아요. 어우, 이거 알레 이거 스코프랑 존나 잘 맞는 것 같은데 얘가.
아, 그렇게 안 좋아.
평, 평, 평,
어우 파비.
어씨.
평, Q,
얼방 아닌가?
어, 서로 지랄하는 거 봐, 씨.
W, 평, 평, 축성, 평, 평, 울트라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쌍폭격 뭐야?
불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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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 평.
떡떡떡.
빠지자. 빠지자. 어차피 안에 성체 밀었으니까 빠지자.
저 역행 있어요.
W.
어?
오, 좋아요.
이거 각. 각이 축성도 없어.
평.
어.
어, 됐다, 됐다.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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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음, 잘 자요.
어,
어, 나 힐량 막 십만이야.
오. 형 한번 주고. 아!
투라임,
알렉이랑 나랑 힐량 둘 다, 와, 지옥인데.
투라임 맵에서 수트를 꺼내야 되는 이유가 이거네. 보니까 진짜 완전 차이가 나긴 하네.
형 전체 힐을 계속하면 돼.
와우.
그러니까.
그니까.
광역 선치가 팍팍 들어온대.
어, 이거 근데 초반, 초반에 힘 주려면 이석 삼자가 진짜 낫고, 후반에 힘 주려면 그 뭐고, 가면체 폭발이 존나 좋네.
선택적 아.